네, 이 선생입니다. 자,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한 달간 이 이십 퍼센트가 급락해버렸습니다. 세계의 이슈들이 정말 많아서 그랬을 수도 있죠. 뭐 관세 문제도 있고요. 뭐 중동 분쟁이나 뭐 에스이씨의 이 항소 중지 이슈, 뭐 캐나다에서도 이 이티에프 승인이 또 났죠. 네, 사실 이 이슈들을 보면 어때요? 전부 다 암호화폐 그리고 이 리플에 도움이 되는 호재들이란 말이죠. 이 호재, 호재들. 네. 근데 왜 안 오르냐? 그 이유 오늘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돈이 되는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을 대불장으로 장식할 빅 이벤트가 남아 있습니다. 뭘까요, 여러분? 바로 미국과 중국의 경제 패권 경쟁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 이 선생이 여러분에게 미중 경쟁과 연관되어 앞으로 최소 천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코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는 이유를 잠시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돈이 엄청나게 많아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드셨나요? 당연히 아니죠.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이 모두 짧은 시간 내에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이 변동성이 심한 코인 시장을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쵸? 그렇다면 이번 미중 경쟁 관련 코인에 투자는 못 하시더라도 무슨 내용인지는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소개해드릴 미중 경제 테마 코인은 이 사태가 진정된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아니 이십칠 년도, 아니 오 년 뒤에도 이와 연관된 코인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하게 될 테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투자에 관해 공부하시는 분들 미리 노트와 펜 지금 준비해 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십삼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이천십이 년이죠. 비트코인의 가격이 급등하니까 중국 측에서는 알리바바와 텐센트의 비트코인 관련 업무의 금지를 지시했어요. 또 이천십칠 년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를 폐쇄하고 이천이십일 년 가상화폐 채굴 금지와 모든 암호화폐에 대한 거래를 불법으로 규정했죠. 그로 인해 중국 내 암호화폐 거래는 사라졌고 비트코인 채굴자들은 대거 해외로 이주했습니다. 유일하게 허용되는 암호화폐는 바로 중국 인민은행에서 발행한 씨비디씨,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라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뿐이었죠. 현재 세계 경제에서 중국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장 먼저 알았던 사람이 바로 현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죠. 그리고 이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마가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선 뭘 해야 될까요? 현재 전 세계가 통합되어 사용하는 유일한 화폐가 바로 달러죠. 이 달러는 미국의 화폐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전 세계적으로 금융거래뿐만 아니라 무역, 군사력, 외교적으로도 모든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힘을 가진 겁니다. 근데 최근 시장이 변화하면서 기존 달러와 화폐를 대체할 만한 수단이 나오게 되었고, 그게 바로 앞서 언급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입니다. 이는 민간인이 발행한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들과는 다르게 각국의 중앙은행이 발행한 코인, 즉 정부가 직접 관리하는 코인인 거죠. 미국은 달러로 인해 수많은 주도권을 가질 수 있었지만 이 달러가 암호화폐로 대체된다면 미국의 경제적 주도권은 잃게 될 겁니다. 비단 경제력뿐만이 아닌 무역, 군사력 등 많은 것을 잃게 되겠죠. 그래서 미 정부에서는 이 암호화폐 시장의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꼭 메모해 두셔야 됩니다. 자, 중국은 씨비디씨를 미리 상용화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국제적 화폐로 사용할 수 있게끔 텐센트, 샤오미, 알리바바 같은 국제적 기업에 적용시켰죠. 그리고 미국은 이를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주도권을 지켜야 트럼프의 슬로건처럼 미국이 다시 위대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 트럼프의 취임 직후 계획이 실현됩니다. 첫 번째, 관세 폭탄으로 인한 달러의 가치 보존입니다. 미국의 씨비디씨 계획은 이제서야 제대로 시작했어요. 전대 대통령인 바이든의 타도 암호화폐 전략 때문이죠. 그는 실패했고 결국 디지털 화폐의 중요성을 깨달은 트럼프까지 와서야 이 계획이 실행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건 당연 시간이죠. 중국의 전 세계 경제적 영향력을 줄여놓고 달러의 가치를 지키면서 씨비디씨를 확립하는 전략입니다. 두 번째, 암호화폐의 대중화입니다. 씨비디씨의 빠른 활성화를 위한 가장 중요한 안건이었죠. 트럼프는 당선 전부터 계속해서 암호화폐 대통령을 지칭했습니다. 그리고 취임 한 달 만에 암호화폐 전략 비축 계획을 발표했죠. 이로 인해 전 세계 사람들은 암호화폐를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발표로 인해서 전 세계 코인 인구는 오 점 삼 퍼센트에서 칠 점 팔 퍼센트로 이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하게 되었죠. 이 수치가 굉장히 적어 보일 수 있겠지만 전 세계 인구 기준으로 무려 이억 명, 발표 단 한 번으로 대한민국 인구의 네 배나 되는 사람들이 코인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 비중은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짐작하던 트레이더들은 대부분 뭘 샀을까요? 바로 리플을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대중들에게 노출되어 있는 코인, 시총 순위가 높고 송금과 씨비디씨 관련해서 기술력을 갖춰가고 있는 코인. 그래서 리플이 정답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트럼프의 당선 이후 리플의 가격은 사백 퍼센트 넘게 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가고 맙니다. 분명 취임 이후 트럼프의 발언으로 인해서 이 씨비디씨로 전환될 줄 알았던 리플이 전혀 반응이 없었기 때문이죠.
미국 정부는 리플이 아닌 미국 정부에서 자체 발행한 코인을 디지털 화폐인 씨비디씨 기술로 성장시켜서 전 세계 디지털 화폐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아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게 바로 이와 관련된 코인이며 이는 트럼프의 암호화폐 전략 비축 행정명령 때 공개된 사항입니다. 이 행정명령 발표 공식 석상에서 트럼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Making the U S the cryptocurrency capital of the world. 미국을 세계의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라고 말이죠. 이는 단순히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비축하겠다는 말이 아닌 세계적 가치를 지닌 기준 통화를 만들겠다는 말이었죠. 해당 내용은 진짜 어렵게 구한 거고 언론이나 매체에서 그야말로 비싹당하며 비공개 처리된 내용으로 극소수의 전문가들만 알고 있는 부분이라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현재 발행 초기로 한화로 일 원도 안 하는 금액인데 테더코인처럼 달러화를 시켜야 되고 스테이블로 연동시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달러의 현재 가치의 금액 그 이상으로 상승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더군다나 미국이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해당 코인의 이티에프 승인 또한 필수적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일 달러의 가치인 한화로 약 천사백 원 이상의 가격까지도 어떻게든 미 정부에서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현재 세계 경제를 이끄는 기관인 연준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을 관리하는 에스이씨가 모두 미국 정부의 기관들이죠. 이 코인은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올려놓을 겁니다. 그러면 단기간의 상승은 물론이고 장기적으로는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확인된 내용의 서류가 바로 이건데 현재 비공개된 서류로 모자이크 되어 있는 점 좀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곳의 내용을 보시면 National Currency Replacement Eligibility, 국가 통화 대체 자격, 즉 달러를 대체할 자격에 대해서 시사해 놓은 자료고요. 여기 보시면 Eligibility Criteria, 기준, 기준이 Fed, Federal Reserve, 연준이죠. 예, Treasury, 국고, 재무부죠. 재무부가 있고 예, 에스이씨, Securities and Exchange Commission, 증권거래위원회입니다. 네, 여기 목록이 있는데 리플이 있네요. 리플은 보시면 씨비디씨 영역에서 리플 티비디, 이티에프 영역에서도 리플 역시 티비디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티비디, 미정이죠. To be determined. 그러니까 즉 제외를 하겠다는 거고 현재 달러와 연동된 이 테더코인마저도 네, 미정부의 소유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티비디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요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는 이 코인, 저도 정말 처음 보는 코인인데요. 유일하게 eligible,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기준을 보면 지금 뭐 연준, 재무부, 미국 정부 그리고 에스이씨까지 이미 모든 얘기가 다 끝나 있다라는 거죠.
미래의 제이의 달러가 될 것이며 현재 가치에서 최소 천 배 이상의 상승을 해줄 것으로 기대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이 서류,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제가 방송으로 벌써 여러 번 올렸거든요. 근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이게 미 정부 기획을 반영한 건지 단 한 번도 받지 않았던 유튜브 경고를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린 건데 서류 공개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코인을 직접적으로 영상에 또 올리게 되면 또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육팔이 일육삼삼, 이거 제 개인 번호예요. 여기로 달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코인명과 코인 관련 내용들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거 단기로도 천 퍼센트는 기본이고 현재 일 달러의 가치까지 올리겠다라고 한다면 최소 십만 퍼센트, 그러니까 천 배 넘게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럼 진짜 만 원만 투자해도 천만 원, 십만 원 투자하면 일억 원이 되는 거죠. 혹시나 뭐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더더욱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 원만 투자해봐라. 아니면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뭐 오천 원, 천 원만 투자해보시라. 단기간 성장 보이고 나중에 기사 뜨고 하면 아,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정보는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뭐 많이 투자하시든 적게 투자하시든 그거는 뭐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항상 고민하고 계획합니다. 이 완벽한 계획만을 고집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이 당장에 첫 발을 떼는 것 자체가 정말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데 이 한 걸음 내딛는 그 결정 앞에 정말 아직 일어나지 않은 많은 변수를 고민하는 일이 너무 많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코인으로 졸업하는 사람들 부러워만 할 게 아니라 이제는 우리도 딱 한 걸음, 딱 하나만이라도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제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적이 없어요. 제가 틀렸다고 인정하고 그냥 다시 시작하면 되거든요. 작심삼일도 상관없습니다. 실패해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그 과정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계를 스스로 단정 짓지 마세요. 저도 아무것도 몰랐어요. 아무것도 모르던 저도 성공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똑같이 성공할 수 있다. 아니, 저보다 더 큰 성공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밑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그 경험했던 막 그 구불구불한 길 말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제가 만들어둔 지름길로 그냥 직진해서 바로 오시면 됩니다. 현재 코인하는 전 세계 인구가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돈을 넣기만 해도 세계에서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선구자가 되는 겁니다. 이 뒤따라올 사람들이 우리를 선구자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걸어온 길을 똑같이 걸어올 겁니다. 코인으로 인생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기회를 제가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 선생이었습니다.